한 판이었어?
네, 한 판이었어요. 놀랍게도.
토 나와, 씨.
아, 저 이거 하면 또 욕먹나요?
뭐야? 아씨, 이렇게? <laughs>
네. 와, 트나님 라인이다.
상대 위도 나올라나?
어, 크님, 런님 다들 위도하시는.
왜 자리야 유저 있어서 싫은데.
우리 자리야가 더 잘해서 괜찮아요.
맞아요.
네? 쪽 자리야 보고 컸는데요.
근데 청출어람 모르세요?
청출어람, 키야.
우리, 우리 자리야가 더 잘해. 내가 봤을 때.
저쪽 자리야 별거 없지?
야, 우클릭으로 날아가시는 것부터 이미 이겼다.
아니. 아, 이거 말하면, 이거 말하고 싶은데 약간
저쪽 자리야 그냥 뚝배기 두 대 까주는 했네 뭐.
안 돼요. 제발 도발하지 말아주세요.
안 돼요.
<laughs>
이런, 저 이제 녹화할 거거든요.
저 이미 하고 있어요.
어?
아, <laughs> 네.
우리 방금 같은 팀이었죠? 이런. 이런.
아까 렐리님이 저한테 아씨 하신 것부터 다 됐어요.
맥크리 위도우.
희나님, 저, 저로 연습해보세요.
아니.
아, 안 되겠, 안 되겠네.
맥크리 위도우.
맥크리 위도?
맥.
다 이렇게 앞에 있어.
납치하실 거 아니에요?
맥크리 위도우요? 아, 싫다.
아, 우리
라인 있네요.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아, 야, 험난 오바야!
험난 피일이요.
어떻게 해야지?
감사합니다. 나이스.
한들 좋아.
위도 내렸다. 트레 나왔다. 쌤님이랑 초코님 붙어야 돼.
네, 뭐라고요? 안 들려요. 그래 들어왔어요?
쌤님이랑 초코님 붙어있어야 돼요. 트레 나왔다.
트레 피일이요.
네.
역행 빠졌어요.
이거 우리 그냥 앞에 볼게요.
네, 보세요.
아나 총갈이요.
네, 저 아나한테 좋아 고정.
넵.
아니요.
트레 뒤돌아요.
우리 라인 아파요.
야타 물리는 중.
네. 저 알아서 할게요.
넵. 혹시 아프면 말해주세요.
어, 멋있어요.
나이스.
그냥 앞에 봐주세요.
헉! 죄송해요. 저 안 보고 있었다.
저 아니에요. 제가 우리 힐러 없어요.
나이스.
<laughs>
어?
제 힐러 없어요.
어머.
<laughs> 아,
야타 안 해야겠다. 모이라 해야겠다.
빰빰빰.
죄송해요, 쌤. 제가 봐드렸어야 되는데.
우리 자리야, 외로워 보이는데?
외로워요. 외롭고 춥다.
자리야, 나 여기 있거든요? 좀, 좀 빠져봐.
아이고.
아, 진짜. 이걸 이렇게 패?
내가 초월이 조금만 더 빨랐다면.
빼야 됨.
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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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쌤.
쌤 힐 먹어.
빼야 됨. 빼야 됨.
필이요?
그거 빠졌어요?
빼야 됨.
네, 빠지, 빠지고 있어요, 쌤.
역행 빠졌어요.
우리 피자.
역행 없어요, 저거.
먹어요?
Nice.
나이스!
아싸.
빠져야 돼요. 이거 망치 있음, 상대. 망치랑 초월 있음.
Heal ban 많아요. 구라예요. 한두 명.
저 젤리님 위주로 달아놓을게요, 아나님이.
넵. 전 아프면 말씀드릴게요.
우리 라자는. 네. 나이스.
헉!
아, 진짜 나만 무지개 때려.
뭐야? 뭔 소리야?
트레 필이요. 나이스.
아싸.
죄송해요, 쌤.
와.
제가 계속 못 봐드린다.
아, 아니?
아하! 사람들 좀 겁나 잘해?
아니에요, 쌤. 한탄창 나는데 어떻게 살려줘요. 초월만 쓰고 모이라로 바꿀게요.
이거
넵.
디바로 바꿀게요.
상대 어느새 자리아가 빠졌네.
나 이거 용검 써도 되거든요? 다음 한타에?
원래 없었나, 상대 자리아가?
그래, 어딨지?
왼쪽에, 왼쪽으로 간다.
저기 위도우 나왔어요.
넵. 야타, 아, 우리 야타구나.
일로 와. 내가 먹을 거야.
이 층 가요, 사람들.
왼쪽에 맥크리.
아, 저 힐 되나요?
저 오른쪽 아래 있으면 물릴 것 같아서 같이 올라갈게요, 여기.
네.
Nice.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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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 일 층.
Nice.
뒤에 맥크리 지하?
저 개피. 이거 잡자.
이거 그냥 다 먹어도 돼요.
어디 가요?
나이스.
나이스.
어딜 가요?
오케이. 어, 어, 젤리님, 구슬 달아.
어머.
오, 위도 정면.
오.
오, 깜짝 놀랐다, 안 위도.
저도.
아, 위도우 뭐야?
나이스.
나이스.
나 뽕 줘요. 나 뽕 없나?
뽕이 없습니다, 아직. 너무 빨리 채우셨어요. 용검을.
어, 저걸 맞는데?
아이고.
아, 아, 맥크리 피일이다.
아, 러시 개핀디.
까비.
아, 깝.
저, 저희 공 많아서.
깝. 여기 조심해.
거점이요?
맞자.
이건 못 피하실걸요?
내려, 내려가면 안 되는데. 나이스.
나이스. 인터넷 개.
우리 아나님 아파요.
저 자일 있어요, 자일 있어요. 어, 감사합니다.
어, 쏘리. 말해줘요, 쌤.
저 자일 있어서 안, 일부러 기다리고 있었어요.
간다!
어... 뽕 안 드릴게요.
위도우 정면 위에요.
안 드려도 잡, 잡을 수 있을 거 알아요.
나이스.
집에 가자.
어제 샌드위치 냄새 나는데?
맛있겠다.
나이스.
상대 아나 나왔어요.
하는데.
위도우 빠지고. 슬슬 점프 한번.
아, 아,
아이고.
아, 나 매트릭스.
실화야? 안 와?
매트릭스 켰는데. 무엇이요? 냠냠냠냠냠.
아, 잘못 눌렀다.
이거 퓨나님 뽕 줘야 되는데?
우리.
다음 거? 상대 망치 오겠다.
넵.
이거 망치.
상대 망치 없, 상대 그거 없어요, 방벽. 와, 이걸?
와, 이걸 갈고리 뜬다고?
나이스 자폭.
어? 했는데.
다 막았는데, 진짜로. 열심히 막았는데. 감사합니다. 그래님, 어디가?
<laughs> 아니.
아, 배고파, 씨. 배고파서 집중이 안 돼요.
아까 친한님 라면 드시던데.
안 돼! 어, 살아, 사라졌어.
네? 아, 라면 너무 먹고 싶은데, 지금? 한식?
몇 시였냐? 한 시간 전에 먹었어요. 그래서 두 시간 동안 잠 못 자요.
먹고 밤 샐까?
나쁘지 않죠.
그죠?
네. 이 층이요?
먹고 회사 가서 노는 거예요.
맥크리 한 대? 길 바뀌었죠, 아마? 아나 이 층 올라갈게요, 같이.
아, 저기 맥클이 나왔어, 또?
클래시님 맥크리네요, 이번엔 또. 케어 안 돼요? 나이스. 케어가 필요 없으시군요.
네, 호시님, 내가 정말 열심히 욕했는데.
아이고.
아, 춘하님 고마워요.
안 돼! 호그 개피인데!
아, 정크랫!
<laughs>
좋은 정크랫이었습니다.
그래, 빠졌어요. 나이스.
나물밥. 나물밥. 나이스. 할 게 없네.
나이스. 아니, <laughs> 거기서 teabagging을 하신다고요?
어, 나, 나, 나 산들님한테 나 손로키 한 번만 싸우고 싶다.
네?
맞았다. 오케이, 개꿀? <laughs>
아니.
아니?
도망가.
정크 자요?
아파! 아이고.
쓰면 안 돼요? 아이고.
아!
어, 이게 맞는다고?
힐 밴 짱 많아요.
네, 귀여워. 어, 나이스 힐 쌤, 나 탔어. 좀만 버텨줘.
아나 총갈이야?
그 드론은 보셨나요? 자폭이라도.
아이고. 오, 나이스. 정크 있어요?
어딨어요?
나이스.
더럽게 아프네.
수수 나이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우리 팀, 우리 팀, 우리 팀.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와, 우. 꽝. 자,
꽝꽝.
이 teabagging까지 나오나요?
잘가, 쓰레기.
아, 설마.
잘가.
안 돼, 안 돼.
아!
오, 오, 다행이다.
<laughs>
진짜 잘 피했네.
와, 이 마지막 teabagging이.